안녕하세요. 신용회복위원회 박정우 심사역입니다. 이자율 채무조정 신청 요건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신용회복위원회와 협약을 맺은 채권금융회사의 채무가 있으며 연체일수는 31일에서 89일, 신청 전 6개월 이내 신규 발생 채무액이 총 채무액의 30% 미만, 재산평가액이 신용채무액 총액을 초과하지 않아야 이자율 채무조정 제도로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자율 채무조정을 신청하면 첫 번째, 단기 연체정보의 제공이 중단되기에 금융채무 불이행자로 등록되지 않아 신용회복에 유리하고, 두 번째, 신청 서류가 간편한 것은 물론 신청 비용도 5만 원으로 저렴합니다. 세 번째, 또한 신청 다음 날부터 본인과 보증인에 대한 추심이 즉시 중단됩니다. 채권금융회사 중 채무액 기준 과반 이상의 동의를 얻어 확정이 되면 최장 10년이라는 범위 내에서 상환기간을 조정할 수 있으며 연체이자를 감면하고 상환 여력에 따라 약정 이자율의 30%에서 70% 범위 내에서 인하를 합니다. 이때 인하된 이자율은 최고이자율 8.0%에서 최저이자율 3.25% 내로 조정이 됩니다. 그리고 신청 시 사회취약계층과 대학생, 미취업 청년, 군 복무자에 대해서는 약정 이자율에서 70%로 인하 조정해드립니다. 또한 확정 후 1년 경과 시마다 최초 조정된 이자율에서 10%씩 4년간 인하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자율 채무조정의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상환이기 때문에 상환기간을 장기로 할 경우에는 초기 이자 부담이 큰 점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이자율 채무조정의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. 원금이 3천만 원이고 약정 이자율이 20%인 채무가 있을 경우 상환 여력을 고려해 30에서 70% 사이에서 이자율이 인하가 됩니다. 만약 이자율 인하 50% 가정 시 10%가 되는데 이자율 상한이 8%이기에 8%의 이자율로 120개월 동안 원리금 균등 상환을 한다면 매월 36만 원 정도를 납부하게 됩니다. 다만 앞에서 설명드린 대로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의 특징으로 초기에 내는 금액 중 원금은 16만 원, 이자가 20만 원으로 구성, 초기 이자의 비중이 큽니다. 이자율 채무조정의 이행 중에는 금리가 높은 채무를 우선적으로 상환하여 월 상환액을 줄이시고 이자 부담을 낮춰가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채무조정을 신청하신 분들을 위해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신용정보 조회로는 확인이 불가한 채무가 있을 수 있으니 채권이 누락되어 불이익이 발생하지 않도록 독촉 우편물 등을 통해 최대한 채무 내역을 확인해 오셔야 합니다. 두 번째, 보증서 담보대출의 경우 3개월 이상 연체 시 보증기간으로 대위변제되며 대위변제가 완료된 이후에야 조정안에 포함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부동산, 자동차와 같은 담보대출은 매각, 경매 등으로 담보권이 소멸되면 조정안에 포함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채무조정 신청 후 조정이 확정될 때까지는 평균 2개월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.
다섯 번째, 채무조정을 신청하면 다음 날부터 본인 및 보증인에게 독촉, 추심이 중단되며 조정안에 포함되는 채무는 채권금융회사에 별도로 상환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여섯 번째, 채무조정 신청 이후에는 신용카드, 마이너스 통장의 사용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. 신용회복 상담은 콜센터를 통한 전화상담, 센터 방문, 신용회복위원회 인터넷 홈페이지, 신용회복위원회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가능하므로 채무조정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희망을 향한 새로운 시작, 신용회복위원회가 함께하겠습니다.